자, 투데이 핫 이슈 인터뷰 시간입니다. 중국의 전력난이 현재 매우 심각합니다. 일상생활도 어려운 상태가 많다고 하는데요. 어, 문제는 이 전력난이 중국 자체의 산업 생산뿐 아니라 전 세계적인 생산 공급망에 타격을 가하기 때문에 그래서 큰 문제라는 겁니다. 자, 더 자세한 상황을 좀 알아보도록 하죠. 자, 최요한 시사평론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최요한 평론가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최요한입니다.
예. 자, 우선 어, 지금 그 중국의 전력난 상황이 어느 정도인지 좀 먼저 짚어주시죠.
예, 지금 중국 여러 매체들에 따르면요, 그 최근 광둥성, 저장성, 장수성, 라오닝성 등등 중국의 십여 개 성에서 산업용 전기 제한 공급이 이루어지면서 많은 공장의 가동이 전면 중단되거나 조업 시간이 크게 줄었다는 거예요.
예, 예. 아하. 큰일이네요.
중국에서 경제가 특히 발전한 그 동남부 연안 지역인 광둥성이나 저장성, 장수성 이 세 개 성만 합쳐도 중국 전체 경제의 거의 뭐 삼분의 일 정도 차지하거든요.
예.
여기서 확 산업 생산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 전력, 국가전력망공사 상하이지사가 지난 이십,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특정 시기, 특정 지역에 정전을 한다 공지하면서 중국 최대 경제도시 상하이에서 전력의 제한 공급이 이루어졌고요.
그러니까요. 음. 예.
이게 산업용뿐만 아니라 가정용 전기까지 끊어진 사태가 벌어지는, 벌어졌는데 뭐 가로등, 교통신호등 종종 꺼진대요.
예, 예.
그리고 혼란이 더 가중되고 있고 특히 전력사정이 열악한 헤이룽장성의 하얼빈 같은 경우에는 신선식품을 파는 상점 제외하고는 오후 네 시까지만 영업이 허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하하, 참 이게 사실 이제 상식적으로는 전혀 이해가 되질 않는데 적어도 어, 우리 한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laughs> 일이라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 이 전력 공급 제한의 여파, 이 제한의 여파는 거의 뭐 전 산업 생산 분야에 미치는 그런 어, 사건이겠는데요, 이게.
예. 예, 맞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뭐 에너지를 대량으로 소비하는 대형 제철소라든지 알루미늄 정련 공장에서 시작해서 이제 섬유식품 거의 전업종으로 확대되는 상태고요.
예. 예. 음.
일상적인 시민 생활에 타격이 된 상황이니까 굉장히 심각하다고 볼 수 있겠죠.
예.
어, 우리나라에서 지-, 중국으로 진출한 기업들도 전력 공급으로 정말 애를 먹고 있다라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포스코의 스테인리스 제조공장, 뭐 전력 공급이 끊기는 바람에 지난 구월 말에 끊겼거든요.
음. 음.
시월 초 정상화 기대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또 후속 보도를 제가 못 봤어요.
예, 예. 어.
지금쯤 됐겠죠. 예, 믿어보고 싶습니다.
음.
라오닝성의 선양에 지어진 오리온 공장, 예, 초코파이 만드는 이, 예, 여기 가동을 중단키로 했다, 뭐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어, 그래요. 오리온. 아. 아니, 그런데 그 저기 전력의 중단 조치가 이게 좀 미리 예고된 수순은 아니라는 거죠, 이게?
예, 갑자기 정, 정전이 된다는 거죠.
아.
가정용 전기 끊어지고 도로에 가로등 교통시설도 다 꺼지고 주민들을 촛불 켜놓고 생활한다는 거 이십일 세기 맞습니까, 이거?
야, 참.
그러니까 지금 뭐, 뭐, 예를 들어서 한, 어, 지린성의 성장이 긴급회의를 열고 뭐, 저, 석탄이나 전력 공급 보장해서 경제 발전에 마지노선을 지켜야 된다라고 강조하지만 또 그 외에 뭐 삼 층 이하 엘리베이터 운행 제한이라든지 실내 냉방온도 이십육 도 미만 유지 등이라든지 전기절약 캠페인 등을 벌이지만 이게 뭐 전기절약을 벌인다고 해서 전기가 이게 되는, 이 공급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는 이 여파가 민심 이반까지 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음. 네. 음. 예. 어.
더군다나 지금 중국 시월 초에 에, 국경절인데 이때 뭐 조명쇼하고 막 난리 났었거든요, 예전에. 지금은 뭐 일체 그런 거 없다라고 합니다.
아. 지금 그 언론들은 이 사태의 원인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 좀 하나하나씩 좀 정리해 주시죠.
대략 한 세 가지 정도로 봅니다.
예.
첫 번째로는요, 발전용 석탄 가격이 연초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하면서 일부 화력발전소의 가동이 중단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 음.
이 석탄 가격 상승은 호주와의 외교 갈등이 있습니다.
아, 맞아요. 예. 예.
호주가 미국 주도의 인도태평양 안보 파트너십인 오커스 동맹에 가입하니까 중국이 발끈하면서 당신네들 제품 안 사!
음,
하면서 석유, 석탄 수출을 중단했거든요.
음. 예.
근데 중국이 석탄 수의 한 절반 정도를 호주에 의존해 왔어요, 지금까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주, 호주도 경제적 타격이 있지만 중국은 이 난리가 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 호주에 수입하던 주요 석탄의 품질보다 다른 뭐 인도네시아나 몽골이나 이런 데 수입하는 것은 또 품질이 떨어져서 에너지 생산 효율이 감소하고 전력 공급이 더 어려워졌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아니, 중국 자체에 이렇게 뭐 땅이 넓은데 여, 자체 역량으로 좀 석탄을 채굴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동안요, 어마어마하게 채굴을 많이 해서 이미 이천십육 년 초부터 석탄 생산을 주, 중국 자체는 이제 줄이기 시작했어요.
예, 예. 아. 예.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산시성 같은 경우는 예전에 얇은 층에 석탄이 있고 채굴하기 쉽고 품질 좋았는데 하도 많이 퍼내고 나니까 과잉 생산이죠.
예. 예, 예, 예.
이게 더 파내려면 더, 더 깊은 층에서 파내야 되고 품질도 좋지 않다라는 거죠.
아. 음.
그동안 얼마나 많이 썼으면 이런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참. 그리고 뭐 다른 이유가 또 있나요?
예, 그 중국 정부가 에너지 과소비 산업에 대해서 전력 공급 제한을 실시한 영향이라고 뭐 언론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예.
시진핑 주석이 이천육십 년까지 탄소 중립 목표 달성하겠다. 동계올림픽에 푸른 하늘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아. 예, 예.
근데 사실 지금 보시면 기억나시겠지만 과거에 굉장히 그 국제적인 경제 어려움이라 이런 게 있더라도 중국이 건설, 제조업, 제조업 여기 호황 덕분에 경제 위기 더 벗어났을 뿐만 아니라 엄청난 양의 전력을 필요하는 뭐 부동산 프로젝트라든지 공장 운영이라든지 이런 거 석탄 엄청 많이 썼거든요.
예. 음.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 뭐랄까 그 굉장히 많이 석탄이 소요가 되었고 그래서 지금은 뭐 여기저기에서 정전 사태가 벌어지는 거는 이 석탄 부족이 현실적으로 막 벌어 이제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예, 예.
그때 석탄 많이 써가지고 지금 없으니까 엘리베이터 타다가 정전되고 뭐
또 거기다 또 이제, 예. <laughs> 아니 참 엘리베이터 타다가 정전된다는 게 이게 아이고 참.
이천구 년도 기억나십니까? 우리나라 그때 정전됐던 거?
언제요?
이천구 년도에 우리나라도 갑자기 정전된 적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예, 예.
저 그때 저 엘리베이터 타다가 중간에 정전 딱 말, 멈추는 바람에 굉장히 당황했었거든요.
아, 최현우 통신원께서, 아, 저기, 저기 평론가께서, 아, 그러셨어요?
예, 예. 제가 그런 적이 있었어요. 예, 이천, 이천구 년도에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우리나라 전력 굉장히 공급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 중국에서는 라오양인가 여기서는 철강 가공업체에서 갑자기 전력이 끊겨서 가스가 노출됐어요.
아, 아, 아이,
그래서 사람들 스물세 명이 병원에 실려가 막 그랬어요. 그러니까 산업과 해운 중심지인 광-, 남부 광둥성에서도 전력 부족 사태가 발생하고 있으니 지금 중국 전체가 다 난리죠.
아, 예. 최요한 평론가님 그때 엘리베이터 섰을 때 그 기억이 평생 잊혀지지 않겠네요.
아유, 그, 저 그거 물론 제가 그 대학, 대학에서 이렇게 예, 엘리베이터이긴 한데 다행히 바깥이 보이는 엘리베이터였어요.
아,
예.
<laughs> 아니 그래도
근데 손 흔들고 구해달라고 막 하고 그랬어요.
아, 진짜 생각만 해도 이제 무서운데.
끔찍한 거예요, 그거.
예. 자, 그리고 또 언론 또 세 번째 이유가 뭘까요?
예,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그 중국 당국이 대거 확충했던 수력이나 풍력이나 친환경 전력 공급원의 문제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요?
예를 들어서 라오닝성 같은 경우는 풍력 발전인데 바람이 갑자기 주-, 줄어들어서 풍력 발전 못하고요.
아, 이거 참. 아,
윈난성이나 쓰촨성 같은 경우 수력 발전소를 이용하고 있는데 강수량이 적어서 발전량이 줄었다는 거죠.
예.
당연히 전기 공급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야, 참.
좋습니다. 그럼 좀 핵심적이고 근본적인 이유 좀 다시 한번 좀 간단하게 정리 좀 해주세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이유는 일반적으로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이유입니다.
어. 예.
뭐 근거 없다라는 거 아니고요. 맞는 얘기인데 이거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게 뭐냐면은 중국 사회 특징 때문인데 현재 중국의 화력발전 사업자들이요.
예, 예.
그러니까 석탄 때는 화력발전 사업자들은 천구백구십 년대 말부터 이천 년대 초까지 중국의 개혁 개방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공업화가 진행되면서 어, 전력 부족을 느낀 중국 당국이 키운 민간 자본가들입니다.
예. 음. 음. 아.
중국 당국이 전력을 추가로 생산해야 되는데 국가가 주도하는 전력 생산 여력이 없었어요. 그때 중국은 그 원자력이나 수력 이거는 개발해야 되는데 이 석탄 화력 발전까지는 이게, 이게 여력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아, 그래서 이제 민간으로 돌렸군요. 그 부분을.
예, 이때 정권이 어디냐면 장쩌민 정권이었습니다.
예. 아, 이천 년대 초반까지.
예, 예.
예.
결국 이 역할을 석탄 화력 발전소 중심으로 한 민영 발전소가 맡았는데 이전에 그 수력 발전이 주가 되었던 전기 공급 체계가 급격하게 화력 발전으로 바뀌게 된 거죠.
아. 예, 예.
근데 민영 발전이니까 이윤을 남겨야 되지 않습니까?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값싼 석탄 구해서 전기 생산했고 그래서 전기 엄청 생산하면서 물건은 제대로 많이 뭐 공장 돌려서 많이 만들어내긴 했는데 대신 대기오염 문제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이 심각해졌고 하지만 산업발전의 명분으로 그냥 덮고 넘어갔던 거죠.
예. 아. 그래서 그 중국발 뭐 미세먼지니 스모그니 해가지고 대기 오염의 문제가 거기서 시작이 된 거네요, 그러면.
예, 맞습니다. 이게 급하게 전기를 공급하게 되었고 화력발전소 통해서 그것도 민간 자본들이라서 발전하는데 비효율적이었다는 거죠.
아. 예. 예.
예를 들어서 수력발전소 옆에 화력발전소 짓는 거예요.
아, 그 정도로.
그 처음에 수요처 가까운 곳에 화력발전소를 집중적으로 세웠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국가가 세웠던 원자력 발전, 수력발전소가 생산한 전기가 이 화력발전소 때문에 버려지는 거죠.
음.
아, 중국 땅 때문에 워낙 넓다 보니까 이거 특고압으로 이, 다 부족한데 연결하면 되는데 그럴 만한 기술이나 자본이 부족했던 거예요.
예. 예, 예. 예. 음.
게다가 워낙 땅덩이가 넓다 보니까 중앙에서 전체를, 전체를 통합해서 체계화하는 것이 쉽지 않았거든요.
음.
그런데 이때 시진핑이 등장합니다.
아, 이때.
이럴, 이럴 때 그러니까 어, 수력발전소 옆에 화력발전소를 때려짓는 이런 비효율을 바꾸기 위해서 전력망 공사를 새로 시작, 새로 해요.
예, 예. 어.
아까는 저 발전소, 민간 발전사업자 말고 전력 공급 사업자를 따로 만들었는데 이 전력 공급 사업자는 공산당에서 책임지고 공급하는 공공기업이에요.
예, 예. 어,
호주와 분쟁이 나면서 석탄 수입이 금지되고 이로 인해서 석탄 문제가 생기니까 민간 화력 발전 업자들이 국가와 협상을 하면서 전력비를 요구하거든요.
예. 예.
뭐라, 뭔 얘기냐면은 수력 발전이나 태양광 발전처럼 뭐 좀 부족하면은 뭐 와트당 팔 원에서 십이 원 정도 보전을 해주는데 우리 지금 석탄 가격 비싸지고 사실 저기 보통 오 퍼센트 이상 비싸지면 국가에서 보전해 주, 해주잖냐.
그러겠죠. 예. 예, 예. 아. 그런, 그런 이야기 할 수 있죠.
지금 육 원 말고 한 팔 원 정도 보전해달라 요구를 해, 한 거예요.
예, 예, 예. 그런데요.
근데 수차례 협상을 했지만 결렬이 됐습니다.
아, 그게 결렬이 됐군요.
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예.
이천 년, 천구백구십 년대 말 이천 년대 초반에 등장한 민간 화력발전소 사업자 배경에 장쩌민을 중심으로 하는 상하이방이 있다고 시진핑이 의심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아이고, 여기서도 또 파벌 싸움입니까?
예.
아이고, 참.
시진핑은 민간 화력발전소를 싹 밀어내고 친환경 발전이나 엘엔지 발전소로 바꾸고 싶어 하고 있어요.
아, 음,
그래야 이천육십 년 자기가 공언했던 탄소 중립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고, 더군다나 대외적으로 자기가 그렇게 선언을 했고, 공기가 맑아지면 얼마나 좋습니까?
어, 아, 음, 예,
그거 다 그 사람들 건강에도 좋은 거고, 지금 굉장히 명분을 얻은 거예요.
음,
더군다나 최대의 정치 경쟁자인 상하이방을, 자, 그 시진핑은 태자당 출신이고요.
음, 예, 예,
그 이후에 있는 후진타오는 공청단 출신입니다. 공산주의 청년단.
예.
근데 태자당의 이 출신들하고 상하이방하고 별로 안 좋아요. 물론 시진핑이 집권할 때 도움을 받긴 받았지만, 예, 이거 다 금권, 권, 관권 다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밀어버리고 싶은 거죠.
<laughs> 예, 예. 아, 처음에는, 예. 아,
이렇게 되다 보니까 협상은 중단되고, 국가 보전금이라든지 이런 협상 중단되고, 발전소 꺼!
음, 음,
예, 끄고, 예, 전력 공급 사업자는 공-, 전기 공급, 전기 공급을 중단한 것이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중국 헝다 그룹도 뭐 파벌 싸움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다라는 일각의 목소리도 있는데, 뭐 여하튼 이 단순한, 어, 이 석탄 부족으로 인한 전기 공급 중단이 아니고 일종의 중국의 그 정치 권력의 투쟁이라는 어마어마한 그런 배경도 좀 깔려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번 전력 중단으로 인한 영향 뭐 상당히 좀 클 것 같은데요, 굉장히.
예. 사실 한국 언론에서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맞아요.
상하이방과 시진핑, 시진핑이 상하이방 몰아낸다라는 이런 정치 권력 투쟁으로 인해서 이 전기 공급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영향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예. <laughs> 아, 진짜 디테일하게 조사를 많이 잘 해오신 것 같아요, 우리 최요한 평론가께서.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예, 아, 진짜 그게 느껴집니다.
자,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는 것이 상하이방, 시진핑은 상하이방이 금권을 걷어들일 수 있는 민영발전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제가 아까 말, 말씀드렸던 예, 여기뿐만 아니라 도박사업자,
돈이 되는, 예, 돈이 되는 부분들. 예. 어.
암호화폐 사업자,
아, 암호화폐. 예, 예, 예.
음성적 유흥사업자, 금융자본가,
어. 예, 예.
이 사람들 다 때려잡고 있거든요.
그래요.
자, 마카오에 있는 그 도박 자금은 싹 다 밀어내고 있어요.
음.
금융자본가, 저 지금 북경에 증시 새로 만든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 그런 얘기가 있습니까?
예.
아.
이른바 중국이 부패와의 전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뒷배경은 태자당 출신인 시진핑이 장쩌민 중심인 상하이방을 잡겠다는 야심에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암묵적으로 많이 흘러나오고 있어요.
예. 예. 아.
이 부분은 사-, 향후에 시진핑 정권이 내년에 삼 기가 출범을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까지 연결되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됩니다.
음. 그게 느껴집니다, 지금.
왜냐?
예.
내년에 삼 기가 출범한다라는 것은 시진핑이 죽을 때까지 권력을 가져가겠다라는 거거든요. 보통 십 년에 한 번씩 정권이 교체가 되는데 지금 장쩌민의 뒤를 이어서 후진타오가 있고 후진타오 뒤를 이어서 시진핑, 시진핑이 됐어요.
어. 예. 예.
각각 십 년씩 되는 것인데 지금 시진핑이 거의 뭐 마오쩌둥 수준으로 올라가 있는 권력을 최고 정점에 찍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삼 기 출범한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예. 아. 음.
이것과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력 부족 현상은 먼저 중국 경제 성장은 둔화로 이어지고 나아가 세계 공급망에 부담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음.
또 중국 당국의 고강도 민영기업 규제라든지 코로나십구 재확산이라든지 원자재 값 급등이라든지 반도체 품귀라든지 여러 가지 산업사슬 병목 현상이 벌어지면서 최근 중국 경기가 급속히 둔화되면서 이 정, 그 전력난이 발생한 거거든요.
음. 예. 예, 예.
사실 코로나 이, 이 상황이 잠깐 좀, 어, 이 여파로부터 벗어나면서 지난 일 분기에 경제 성장률이 무려 십팔 점 삼 퍼센트였어요.
어, 어.
물론 기저효과가 크긴 하지만요.
어. 예.
그런데 이 분기 들어와서 칠 점 구 퍼센트는 낮아졌거든요.
예.
삼, 사 분기는 더 낮아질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러면은 얼마 전에 헝다 사태라고 해서 부동산 사업자 거기 난리 났는데 그 경우 막았는데 그때 이야기가 리먼 브라더스급 사태였다라고 얘기하지만 지금 전력난은 그보다 훨씬 더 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것은 어쩌면 이번 달 말 내년까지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정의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어. 에. 어, 어. 아. 아, 이거 세계 증시 경제뿐만 아니라 이게 증시가 이게 미국도 지금 부도 위험 사태, 거기다 또 중국도 지금 뭐 헝다그룹도 헝다그룹이고 전기 공급 중단 사태까지.
아, 이거 어떻게 앞, 앞으로의 어, 경제 시장, 뭐 주식 시장이 이게 좋게 <laughs> 느껴지지가 않는데 걱정입니다, 이거.
제가 계속 추적할게요. 추적해서 시간 되는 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오늘 너무 디테일하게 잘 조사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자, 다음 시간에 그럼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평, 평론가님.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최요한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담을 넘어 거리를 여는 축제. 코로나십구로 지친 마음을 풍.